일타 강사 정승제가 공부하기 싫으면 대학 안 가도 된다고 말합니다.
아버님, 군대를 보내시죠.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내가 너무 공부하기가 싫어 그러면 하지 마요. 굳이 여기 앉아있을 필요가 없고 딴 일을 먼저 한번 살아보는 거지. 대학을 안 가는 선택도 훌륭할 수 있거든요. 한번 안 가보는 게 너무 좋다니까. 왜? 아직 여러분들 젊은이, 여러분이 40살, 50살이면 함부로 선택할 수가 없지만 가정도 생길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지금 책임져야 할 사람 있어요? 없잖아. 그러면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내 말은 괜히 학원에서 졸거나 자지 말고 그럴 바에야 과감하게 대학을 안 가고 사회에 한번 뛰어들어 보라고. 반짝반짝 빛나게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그 일을 한번 해보라고. 그게 훨씬 더 인생을 행복해질 자격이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어? 이거 아닌갑다. 아, 그래서 대학 가라 그랬구나. 이러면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하게 되거든. 그래서 나는 학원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 25살 넘은 사람 중에서 조는 사람을 한 번이라도 봤으면 좋겠어. 진짜 25살이 넘었는데 조는 사람을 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다니까. 매번 있거든? 매번? 있어 항상. 조는 수준이 아니라 한마디라도 놓칠까봐 이러고 든다니까. 왜? 절실하니까. 여러분들 사회생활 좀 해봐. 남학생들 군대 가보면 금방 느끼는데. 대학 공부하면 되잖아. 왜 공부 지금 해야 돼? 내가 티처스에서 다 잘리는데 스튜디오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 뭔지 알아? 대학을 보내지 마시죠. 나는 되게 권유해.